자, 두 양수 있는데 우리 똑같은 거잖아, 맞지? 자, 상수항이 얼마인? 2인 함수고 최고차항 계수가 얼마? 1인 함수. 그럼 fx는 x세제곱이고 뒤에 뭔지 모르겠지만 상수는 얼마? 2인 녀석이에요. 근데 임마 구간에서 뭐하고? 감소하고 임마 구간에서 뭐 한다고? 증가한다. 그럼 우리는 f' 그래프가 PQ가 되고 이렇게 돼야 되는 거 맞아요? 이해되니? 그러면 2차 함수, 얘 미분한 함수의 근이 누가 되는 거야? PQ가 되는 거지. 됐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생각하는데 두 근의 합이 주어진 게 아니라 두 근의 차와 이거 주어졌으니까 나는 여기서 P 더하기 Q로 먼저 뭐 해야 돼? 구해야 되겠네. 맞니? 그럼 얘 구하면 어떻게? 이거 제곱 P-Q의 제곱 더하기 얼마? 4PQ 맞아요? 계산하면 P-Q가 얼만데? P 플러스 Q가 얼만데? 3. 그럼 두 근의 합이 얼마고? 3이고 두 근의 곱이 얼마? 4분의 5예요. 그럼 얘 미분하면 f'x가 3x의 제곱 뭐 블라 블라 이렇게 될 거잖아. 맞지? 근데 두 근의 합이 얼마라고? 3. 그러면 우리는 3분의 마이너스 d의 1차식의 계수 들어오고 이게 얼마라고? 3 돼야 되니까 얘는 얼만데? 마이너스 9x. 맞니? 그 다음에 여기 또 구할 수 있는 거잖아요. 맞죠? 그럼 극대값은 우리는 뿔마 뿔이잖아요. 맞죠? 합차, 합곱 아니까. 그럼 나는 얘는 어떻게 되는데? 감소해서 극소고 이거가 뭐가 된 거야? 극대된 거야. 나는 P값 구하는 거죠. 맞죠? 그러면 P 더하기 Q 구했으니까 얘와 얘 뭐해서 연립하면 P값 나와 안 나와? 나와요. P값 얼마예요?
2분의
2분의 1. 그럼 내가 원하는 건 F 얼마? 2분의 1 원하는 거니까 얘 생각하면 얘 나올 수 있으니까. 되겠습니까? 어려운 거 있나요? 계산하면 돼요. 알겠죠? 자, 우리가 이 문제는 적분을 배우고 풀면 좀 더 빨리 풀 수 있습니다. 적분을 안 한 상태에서 지금 푸는 거니까 미분 반대 생각해서 얘 뭐 미분하면 얘가 될까? 뭐 미분하면 얘가 될까?
마이너스 2분의 9
마이너스 2분의 9 x 제곱을 미분하면 얘가 될 거니까 맞니? 이렇게 찾아 나가는 거 있어서 쌤이 한 번 더 하라고 한 겁니다. 알겠죠? 나중에 적분하고 나면 좀 더 풀 수 있을 거니까. 그 다음에 400번부터 404번까지 다 같은 유형이에요. 알겠죠? 여러분들이 차근차근 풀어보고요. 뒤에 넘겨서 이제 그래프 보고 이제 407번부터 그래프 보고 우리가 판단하는 문제들인데 아까 전 제일 처음 했던 문제하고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그럼 다른 거 하나 해볼게요. 409번 한번 해보세요.
잠깐 얘기해. 민성이 풀이 이거 어떻게 했어?
곱미분했어요.
어?
곱.
곱 미분했어?
네.
어떻게 곱 미분?
그렇게 하면 그 양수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니은이.
어. 니은이 양수가 나올 수 있는 게 없어?
네, 그리고 기역디귿은 0이요.
어. 돼? 이게 함수값하고 미분값하고 같이 하는 거니까 이거에 대해서 f' 0 되고 뭐 0 되는 거 찾아가지고 다 문제 풀면 되죠, 맞죠? 아, 어려운 거 없으니까 잘 하시고요. 우와, 우리 또 몇 번 한번 해볼까? 414번, 416번 두 개 해볼게요. 414번이랑 416번. 디귿이 안 돼? 자, 그럼 우리는 지금 g'(x의 그래프를 먼저 찾아내야 되잖아, 맞지? 그럼 f' 절대값 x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럼 얘는 의미가 뭐예요?
플러스 는 거랑 마이너스 는 거랑 같다.
그러니까 f 절대값 x의 그래프를 어떻게 그려?
대칭.
누구 대칭? y축 대칭 x 0보다 큰 거 맞나요? 그럼 그래프를 그리면 어떻게 돼야 돼? 얘에서 얘 대칭 되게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리면 되잖아. 얘들아 맞아요? 이게 누가 되는 거야? G'x. 그러면 G'x의 부호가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이해되니? 자, 그럼 우리 지금 생각해야 되는 건 지금 현재 임마의 그래프가 뭐 이렇게 지금 그림을 여기다 다시 하나 더 그릴게요. 왕, 팍, 팍 이렇게 되는 거잖아, 맞지? 그럼 얘 그래프 그리면 이게 G'x. 그럼 GX 그래프는 여기서 뭐 하고 있어야 돼?
증가.
증가. 맞아요? 여기서 뭐 하고 있어야 돼? 감소. 맞나? 여기서 다시 뭐?
증가.
증가. 맞아요? 이런 그래프가 돼야 되네요. 이해됩니까? 이게 누구의 그래프? GX의 그래프 맞니? 그러면 X축과 세 점에서 만나는지 아닌지 확인하려면 뭐 해야 돼요? 임마가 X축과 세 점에서 만나는지 아닌지 확인하려면 극대 곱하기 극소가 뭐가 되는지
음수.
음수가 돼야 되는 거지, 맞지?
네.
아, 극대 곱하기 극소가 음수가 돼야지 우리는 뭐 하는 거야? GX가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는 거잖아요, 맞죠? 이렇게 푸는 거 맞아요, 지금?
네.
그럼 지금 현재 이 상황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어, 없어? 없어?
잠시만요.
극소가 그러니까 왼쪽이랑 오른쪽이랑 같다고 해서 그거를
자, F'이 좌우의 모양이 같다고 해서 얘 좌우의 모양이 같은 건 지금 현재 아닙니다.
아니,
X축의 위치는 현재 어딘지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되겠어요? 함수값이 안 주어지니까 얘는 맞는지 안 맞는지 알 수 없습니다.
네, 그냥 알 수 없는 거.
네, 알 수 없는 거예요. 함수값이 있어야 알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이 점에서 보면 어떻게 해요? 예를 들어서 어차피 왼쪽이랑 오른쪽은 그 도함수가 같은 거니까 대충 개형은 비슷한데 상수만 다르니까 위아래만 이렇게 왔다 갔다 하잖아요.
아니죠.
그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게 아니라 지금 얘가 좌우 대칭이라서 얘가 좌우 대칭이 되는 게 아니라고.
음,
되겠어요? 얘가 좌우 대칭이라서 얘가 좌우 대칭이 되는 게 아니에요. 알겠죠? 착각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그렇게 풀 수 없어요.
음,
얘 극대극소가 음수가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하려면 뭐가 있어야 돼? 극대값하고 극소값의 부호를 알든지 그 값을 알든지 해야지만 얘가 몇 개의 근을 갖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음,
되겠습니까? 함부로 그렇게 판단하면 안 돼요. 경사 되겠어? 의문이 다 풀렸니? 안 되는 거 다 이해되겠어? 왜 안 되는지? 416번 별로 어렵지? 않아요. 맞나요? 417번 별표. 자, 우리 416번에서 이거 하나만 좀 하고 갈까요? 416번은 굳이 할 필요 없는데. 그렇죠? 선생님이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이게 y는 f'x. 됐어? 그럼 fx는 모양이 어떻게 돼야 될까요? Fx는 그래프가? 현재 여기서는 현재 뭐 하고 있어야 돼? 그래프가 감소하고 있어야 되고, 여기서는 다시 뭐 하고 있어야 되고?
지금,
증가. 맞니? 감소하다 증가. 그럼 여기서 다시 뭐 해야 돼? 여기서는 다시 그래프가 감소하고 있어야 돼. 맞지?
네,
감소하려면 내려가야 되잖아. 얘들아 맞아요?
네,
감소하고 있어야 되고 얘는 다시 뭐 하는 거야? 증가. 근데 여기서 증가하다가 갑자기 감소로 넘어갔는데 증가하다가 갑자기 감소로 넘어간 거잖아요. 맞죠?
네,
증가하다가 갑자기 감소로 넘어갔는데 이 중간에 0 되는 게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맞나요? 그럼 얘는 뭐 한 거야?
자, 그래서 우리 잘 봐요. 이 문제 풀 때 사실 이렇게 풀면 안 돼요.
표정은 생각 안 해요?
그 두 가지 생각해야 돼. 첫 번째는 fx 그래프가 연속인지 아닌지 먼저 생각해야 돼요. 만약에 내가 이 그래프가 이렇게 연속이 아니고 이렇게 되어 있어. 이해돼요? 만약에 여기 증가하고 있고 현재 뭐하고 있고 감소하고 있고 정상적인 거잖아요. 맞죠?
네.
얘들아 이해되니? 그럼 연속인지 불연속인지 뭐 해야 돼? 확인하셔야 돼요. 알겠죠? 함부로 항상 그래프로 붙여서 그려지면 안 됩니다. 되겠습니까? 그럼 두 번째, 만약에 fx가 연속이야. 연속인데 얘는 갑자기 증가하다가 얘는 뭐 하고 있어야 된다고? 감소하고 있어야 되니까 여기서 뭘 가져야 돼? 뾰족점을 가져야 돼. 아, 얘는 뾰족점을 가진 겁니다. 되겠어요? 자, f'x가 뭐가 돼? 불연속이에요. 됐어요? 이해됩니까? 불연속인데 f'x가 불연속이고 fx가 연속이야. 됐습니까? f'이 불연속이고 fx가 연속이면 그 점은 반드시 뭘 갖는 거예요? 뾰족점을 갖는 겁니다. 되겠습니까? 이해되니? 할 수 있겠죠? 그것만 좀 생각하세요. 적어놓고 그 다음에 115쪽 문제 다 똑같은 거에서 굳이 안 할게요. 아, 417번 우리 풀어야 되네. 417번 잠깐 풀고 가자. 풀어봐요. x equal 0에서 극대값을 갖는 fx에 대해서 우리는 기역은
틀려요.
왜 틀리죠?
이렇게 하면 극소가 될 수도 있어.
자, fx가 이렇게 되는 그래프. 현재 뭘 가져요?
극대.
극대를 갖고 있습니다. 맞죠? 그럼 얘 접어 올리면 어떻게 돼? 이렇게 돼야 되겠네? 얘들아 맞니? 그럼 이 값이 뭘로 바뀌어? 극소로 바뀌니까. 그럼 그 값에서 항상 극대를 가질 필요는 없는 거죠. 되겠습니까? 그럼 두 번째, 니은은 x equal 0에서 뭘 가져? 극대를 갖는데 절대값 fx잖아. 그럼 오른쪽 그래프가 그려져 있으면 0에서 현재 뭘 가져? 극대를 갖고 있는 상태예요. 지금 현재. 맞니?
네.
그럼 얘 뒤로 넘겨도 그래프가 뭐 해야 돼? 똑같아야 되니까 데칼코마니 돼야 되잖아. 그럼 얘는 참. 그럼 디귿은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우리는 fx는 이미 x equal 0에서 뭘 갖고 있어요?
극대.
극대를 갖고 있는 거니까 우리는 d에 마이너스 x제곱 절대값 x만 생각해보자. 됐습니까? x가 0보다 클 때는 식이 뭐가 되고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x의 세제곱이 되고 x가 0보다 작을 때는
X 3.
플러스 x의 세제곱이 되는 거잖아. 맞지? 그럼 우리는 그래프가 x세제곱이 임마 그래프고요. 맞죠?
네.
x세제곱이 이런 그래프고 마이너스 x세제곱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그래프란 말이야. 맞지?
네.
그럼 현재 내가 원하는 건 얘랑 얘를 뭐 하는 거야? 지금 현재 원래 그래프에다가 추가하는 겁니다. 맞나요?
아, 반대.
아, 임마네. 미안. 얘를 추가하는 거잖아. 얘들아 맞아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
맞잖아.
아, 아, 맞네.
아니네.
아니네.
<laughs> 우후. X가 0보다 클 때 임마를 추가하는 거고 x가 0보다 클 때 임마를 추가하는 거고 맞나요?
네.
X가 0보다 작을 때 얘를 추가하는 거잖아. 미쳤네. 얘네 둘을 추가하는 거란 말이야. 맞지? 그럼 원래 극대를 가지는 그래프에서 이 함수값을 추가하더라도 변함이 있다 없다? 없다. 모양 변화가 없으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알겠죠? 되겠니? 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115쪽 내용 다 뭐 한 거야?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들 한번 풀어갖고 왔으면 좋겠어요. 어디까지? 117까지만. 되겠습니까?
네.
어디까지?
110.
117까지만. 118쪽에 119쪽에 있는 여기 8문제는 쌤하고 다 같이 풀어야 돼요.
네. 네.
알겠죠?
네.
잘 되던? 118, 119? 몇 개 맞췄어? 9문제네? 4개 맞췄어? 어려운 거예요. 많이 어려워요. 아이디어가 좀 필요하고 여러분들이 좀 암기할 부분도 있고 하니까 요건 언제? 내일 하도록 할게요. 알겠죠? 오늘 남은 시간 뭐 할 거냐면 여러 가지 미분법 할 건데 책 없이 여러분들 그냥 필기하면서 그냥 할 거예요. 알겠죠? 조금 쉬었다가 합시다.